아, 박태영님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엊그저께 졸업하신 것 같은데 졸업 후 이렇게 또 시간이 흘렀고 이렇게 또 졸업 후에 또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아, 오늘 미래 후배들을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내주셨는데 오늘도 어, 고객과의 만남 때문에 뭐 먼 길을 달려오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감사한 마음이고 먼저 자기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반갑습니다. 아, 저는 금융보험학과 졸업 동문 박태영입니다. 지금 현재 플랫폼 사업과 보험 영업과 관련된 마케팅 강의를 아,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 보험 영업과는 떨어질 수 없는 사이가 돼서요. 아, 지금도 그 마케팅 관련된 강의를 가-, 계속하고 있고요. 어, 계속 그 좋은 강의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발전하는 모습, 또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신 그 그런 소개를 소식을 저한테 전해주셨는데 어, 그럼 그 시간이 흘렀지만 기억을 더듬어서 학교 생활하던 때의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그 우리 학과의 모습을 소개해 주시면 좋겠어요.
처음엔 제가 일과 이 학업을 병행하면서 잘 할 수 있을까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아, 그러나 이 사이버 대학이라고 해서 사이버상에서만 모든 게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아, 실제적으로 교수님과 우리 학생들이 서로 만나기도 하고요. 학생들끼리 서로 만나기도 하거든요. 그 안에서, 어, 저희들이 배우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교수님을 만나 뵙고 그리고, 어, 교우들을 만나고 선배님을 만나면서 아, 이게 내가 일과 그 다음에 이 공부를 충분히 병행할 수 있겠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겼고요. 그래서, 어, 이 공부를 하는데 그 크게 걱정은 없었습니다.
어, 학교에서 수업했던 내용, 우리가 학습을 통해서 배웠던 내용이 본인이 미래 설계나 직장 생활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세요?
어, 제가 생각해 보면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저는 이제 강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 강의하는데 용어들이라든가 아니면 이론적인 얘기들이 나올 때 이게 과연 어떤 의미인가 항상 궁금했는데, 아, 이 교수님들의 수업을 들으면서 어, 깨닫게 된 게, 아, 이 내용이 바로 이런 내용이었구나. 그러니까 영업 현장과는 사실은 그 이론과 실제 부분에선 차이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영업 현장에서 배우는 건 스킬적인 교육인 거고, 우리가 이런 그 사이버 대학에서 이 학과에서 교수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건 이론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둘을 접목시키면은 굉장히 파워풀한 시너지 효과를 얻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킬적인 부분을 하는 강사이긴 하지만 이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충분히 역량을 갖춰야 됐기 때문에 그 이론 교육을 통해서 저는 그 스킬적인 부분들이 더 역량적으로 더 나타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역량적인 부분들로 인해서 강의할 때 또는 강의 교환을 마련할 때 정말 많이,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교수로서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너무나 기쁘고 정말 반갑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실무와 이론이 같이 접목이 돼서 우리나라의 산업 현장에서 실제로 우리 학과가 도움을 주고 산업의 발전에 이바지하구나 하는 그런 자긍심을 갖게 됐는데요. 어, 하여튼 그런 말씀을 드리니까 정말 기쁘네요. 그 마지막으로 우리 미래의 후배들, 우리 금융보험학과를 이끌어갈 후배들을 위해서 당부하고 싶은 내용이나 권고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아주 자랑하고 싶은 내용 포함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그 한 가지가 있는데요. 저도 맨 처음에 그 학과에 들어올 때 가장 고민했던 부분들이 아, 크게 생각해 보면 시간적인 부분과 아, 그리고 또 경제적인 부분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저도 지금 한 가장의 가정이고 그 상태에서 학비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일을 하면서 공부할 시간을 또 따로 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가장 걱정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간에 학업을 진행하다가 이어진 게 아니라 포기한 상태에서 다시 진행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이 됐거든요. 그래서 할까 말까 고민하던 차에 같이 회사에 근무하던 그 후배분께서 어, 권유를 해주셨는데 처음에 두려운 마음에 같이 한다고 하니까 어, 같이 한번 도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막상 도전하기 전까지가 힘든 거지 실제로 시작하고 나니까 아, 이게 내가 할 수 있겠구나, 이게 별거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생각을 갖게 됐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지금도 고민하신 분이 똑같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제가 했던 것처럼. 그래서 어, 경제적인 부분, 경제적인 부분은요, 지금 어, 학교에서나 아니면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그 부분은 들어오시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시간적인 부분은요, 아침에 출근하거나 아니면 퇴근 시간에 저희들 지하철이나 교통수단 보통 한 시간 이상 걸리지 않습니까? 그때 학업을 들으면 충분히 그 학업을 그 시간에 해낼 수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부분이, 아, 경제적인 부분과 학업적인 부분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저희가 공부를 하다가 그만뒀다가 다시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어, 들어오시면, 어, 과에서 선배님들, 그 다음에 교수님들, 그 다음에 동문들이 많이 도와줍니다. 혼자 하는 게 아니고요. 사이버 대학이지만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해내실 수가 있거든요. 혹시나 이런 고민들을 하고 계신 분들이 지금 계시면 한번 꼭 도전해 보십시오.